중에 주의 얼굴을 배우리니 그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. 아멘. 십칠 편의 부제를 보시면은 다윗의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. 다윗이라고 해서 매번 매일 매순간마다 뭐 찬양과 뭐 시로 가득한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. 솔직히 뭐 찬양과 시보다는 기도의 시간이 훨씬 더 많았겠죠. 그러나 그 기도의 내용 중에서 그 기도의 내용을 때로는 찬양으로 표현해내기도 하고, 그 기도 중에 그가 했던 그 기도의 말들을 시 구절로 옮기기도 했을 겁니다. 그러나 나머지 대부분의 시간들은 오히려 기도로 가득 채운 다윗의 삶이었을 것이다. 얼마나 기도로 그가 그의 삶을 채웠으면 이렇게 찬양과 또 시 구절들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? 우리는 어떤 문장을 쓰려고 할 때 그 문장을 한 문장을 쓰기 위해서 내가 알고 있는 표현들, 또 내가 평소에 하던 것들, 그 모든 것들을 응축해내지 않으면은 나 스스로 표현하려고 하는 한 문장도 잘 쓰지 못합니다. 그래서 평소에 뭐 백 문장, 천 문장 내가 표현하고 쓰고 하던 문장이 있으면 한 문장 겨우 나올까 말까 한다는 거죠. 그러니 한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는 어떤 표현이나 문장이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이 만약에 문장을 쓴다고 그러면은 뭐 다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, 어떤 사람은 그 사람만이 쓰는 특이한 표현이 있고, 또 그 사람만 쓰는 단어가 있고, 그 상황을 묘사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거죠. 그런 걸 생각하면 시인이나 소설가들은 정말 대단한 사람들입니다. 이 다윗도 이 찬양으로 걸러지기 전에, 또 시로 다듬어지기 전에 마치 날것의 자기 모습, 날것의 자기 표현들, 그 문장들이 온전히 기도로 더 많이 하나님께 올려졌다는 겁니다. 그 날것의 이 다윗의 기도 일 절 이 절 보시면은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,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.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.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.
이 기도의 이 도입부를 가만히 보, 보면 다윗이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을까? 마치 무슨 맡겨놓은 뭘 물건을 요구하는 것처럼 들으십, 들어주십시오. 하나님 앞에서 그런 태도를 보게 됩니다. 다윗이 정말 이렇게 당당한 사람인가? 다윗이 정말 아무 흠도 없는 그런 사람인가? 그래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가? 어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다윗이 정말 만약에 무흠하고 뭐 정결하고 그랬다면 다윗이 그렇게 평생의 소원이던 성전을 스스로 지을 수 있었겠죠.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도무지 성전을 세울 수 없을 만큼 오염되어 있는 사람이 다윗입니다. 본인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렇다는 거죠. 사람들의 피로 얼룩진 그 인생이 다윗이라는 겁니다. 그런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담대할 수 있을까? 이렇게 당당할까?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? 다윗이 왕이니까? 그것도 아닙니다. 다윗은 본인 스스로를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한 번도 아, 제가 왕입니다 하면서 내세운 적이 없어요. 난 그냥 목동인데 나를 이렇게 내 백성들의 머리로 세워, 앉혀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긴 하죠. 그런 다윗이 뭘로 이렇게 담대하고 당당할 수 있을까? 아무리 아무리 다윗의 인생이 뭐 아들한테 쫓겨나기도 하고 주변에 늘 그 원수들이 자리 잡고 있고 언제 뭐 어떤 뭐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위험함과 위기 가운데 살아갈지라도, 그런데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합니다. 왜냐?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, 하나님의 그 말씀을 향한 마음, 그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, 그 사람이 바로 자기라는 거예요. 다른 건 몰라도 이 다윗의 안에 가득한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, 얼마나 그 말씀을 사모하면 그 법궤가 있는 그 예루살렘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들이 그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많은 기도와 찬양과 시를 쏟아놓을 수 있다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그 영이 가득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.
그래서 이 다윗은 자기 안에 담겨있는 주야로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, 그, 그 말씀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. 하나님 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는 거죠. 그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를 지탱해 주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뭐 왕이라는 위치도 아니고 왕이 입은 옷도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하는 것은 우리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. 그 말씀이 없으면 아무도 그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가득한 은혜 있으시길 바랍니다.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도 우리 안에 그 말씀이 있는가를 바라보신다는 겁니다. 뭐 지난 수요일에도 나눴지만 뭐 엑스레이처럼 우리를 이렇게 조명하시면 그 진리의 빛 앞에서 우리의 겉에 이런 뭐 감싼 것들은 아무 힘이 없다는 거예요. 그저 하나님의 그 시선이, 하나님의 말씀이 그 빛처럼 우리를 투과해 가시는 거죠. 이 투과해 가시는 것이 그 성경의 표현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양날선 검과 같다, 칼처럼 예리하다고 말씀을 하시죠. 그 예리한 그 칼날 같은 말씀의 검이 우리를 관통했을 때에 우리 안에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고 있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한다는 겁니다. 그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최, 최고도의 정밀함으로 당신의 말씀의 칼을 사용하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를 다듬어 내시고 조각해 내신다는 겁니다. 내 인생에서, 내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, 떨어져 나가야 되는 것들을 내가 다듬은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말씀을 가득 채우고 나아가면, 그래서 그 앞에서 기도와 찬양을 드리면 그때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조각해 주신다는 거죠. 다윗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그 하나님이라는 겁니다. 자신이 뭐 담대해서 내가 당당하고 난 죄가 없어요, 나는 뭐든 잘해요, 그래서 앞에 서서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앞에 서도 서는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재단하시고 나를 조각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그 검이, 그 칼이 내 생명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내 생명을 살리시기 때문에 그 앞에 서서 담대하게 있는 것입니다. 우리도 하나님 말씀 앞에 이런 담대함으로, 이 다윗의 담대함으로 기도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우리가 칼을 다들 무서워합니다. 근데 평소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칼이에요. 가장 많이 쓰는 게 이 불과 칼인데, 그 불과 칼을 사실은 웬만한 그 동물들은 다 가장 두려워합니다. 그런데 그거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. 우리가 무슨 병이 있어서 수술대 위에 올라가서 누워있다라고 치면 그 수술대 위에서 나에게 칼을 들고 다가오는 그 의사를, 그 의사의 손길을 두려워하면서 뛰쳐나갈 것이냐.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살 수가 없겠죠. 살리기 위해서 칼을 들고 다가오는 그 의사, 그 의사의 모습이 바로 말씀의 칼날로 우리를 향해서 그 칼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. 그게 다윗에게 있어서는 너무 명확한 겁니다. 하나님의 칼날을 통해서 내가 살아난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 말씀의 능력을 통해서 내 생명이 온전해진다라는 겁니다. 그것을 알고 있는 다윗이기에 다윗은 오늘도 하나님, 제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. 제가 이렇게 아픕니다. 제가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다. 하나님, 그러니 도와주십시오 라고 담대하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. 우리의 기도는 그런 기도가 되어야 되는 거죠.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기도의 자세나 태도가 오만해지고 그런다는 것은 아닙니다. 정말 큰 문제가 있을 때는 그 칼 앞에 눈도 제대로 못 뜨고 그냥 정말 나무처럼 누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 큰 수술에 들어가는 사람들 보면은 들어갈 때부터 침대에 눕혀서 들어가지 않습니까? 이 사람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냥 숨만 쉬고 있는 겁니다. 그냥 들어가면은 온갖 장치와 장비들과 또 의료진들의 손을 통해서 그의 몸이 다시금 생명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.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의 믿음이 대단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아닙니다. 우리의 삶의 모습이 뭐 온전하고 뭐 본이 되고 뭐 신앙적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보기에도 그럴싸해 보여서 그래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다윗처럼 정말 부끄럽고 미련하고 하나님 앞에 설 아무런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것 때문에 그거 하나 믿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.
그렇게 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담겨진 그 생명의 말씀, 그 생명을 지키시기 위해서 당신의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오늘도 지키시고 또 재단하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싸매시고 다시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. 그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이 다윗의 마음이고 다윗의 기도의 내용이라는 겁니다. 우리의 기도도 그렇게 하나님께 내 생명을 걸고 드리는 그 기도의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그냥 자질구레한 뭐 요구사항 그거 하는 게 기도의 자리가 아니라 그냥 기도라는 것이 이 시간, 이 오늘이라는 하루를 온전히 다윗처럼 그냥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걸 내어 그냥 맡기는 겁니다. 그렇게 맡기면서 하다 보면은 여러분 그 수술대에 들어가서 수술하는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아유 뭐 내 손톱에 뭐 매니큐어가 안 벗겨지게 해주세요, 뭐 그런 거 내 몸에 내가 입고 있던 그 옷에 단 뭐 옷을 다른 것으로 입혀주세요, 그런 자잘한 거 안 하지 않습니까? 그냥 살면 되는 거예요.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더 많은데 우리는 평소에 그런 생각을 잘 안 하죠. 그게 우리의 기도의 자리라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너무 잘 아시는 겁니다. 우리는 모릅니다. 우리가 뭐 의사들의 어떤 그런 마음과 지식과 지금 그 병이 어떻게, 어떻게 되어 있고 이걸 어떻게 뭐 제거하고 다시 봉합하는지 다 모른다는 거예요. 뭐 아무리 설명을 해도 설명 들으면 더 무섭죠. 뭐, 뭐 개복을 해서 뭘 제거한 다음에 다시 봉, 그런 말 들으면 무섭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실지 그걸 그냥 믿고 나아가서 기도함으로써 맡겨드리고, 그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어쩌면 어제보다 더 완악해질 것 같은 내 마음이 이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말씀을 통해서 이 아침에 다시금 다듬어지고, 그래서 오늘 하루를 나가면은 어제와는 또 다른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. 그만큼 내가 드리는, 내가 하는 이 개인적인 기도들, 이 다윗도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처럼 나의 그 기도가 그렇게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거죠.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기도하기 때문에 말씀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런 오늘 하루가 되어야만 이렇게 막 추워가지고 날씨가 이렇게 추울 수 있나라고 싶을 정도로 이 한파 속에서도 우리가 생명을 지켜내지 않으면은 견디기 힘든 날들이겠죠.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깨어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그 기도하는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또 말씀으로 우리를 또 고쳐주시리라 믿습니다. 특별히 또 오늘 내일 진행되는 우리 청소년 겨울 캠프를 통해서 기도하는 청소년, 또 말씀 앞에 서는 청소년이 되기를 또 기도해 주시고, 또 그런 은혜와 능력이 충만한 캠프가 되기를 또 중보해 주시고, 참여하는 아이들이나 또 인솔하는 모든 선생님들, 또 모든 일정들 위해 하나님 동행하시고 안전하고 평안하고 유익하고 은혜 넘치는 그런 시간들 프로그램 될 수 있도록 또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 기도 덕분에 우리도 살고 또 다음 세대도 또 생명으로 살아날 줄 믿습니다. 그런 복되고 능력 있는 오늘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